오늘은 이사야 오십사 장 칠 절로 십 절의 말씀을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들이라는 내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 설교 첫 번째 요점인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작은 진노에 이어지는 부분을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더 나아가 본문은 그 진노 자체가 작다고 선언합니다. 만약 이 표현을 오류가 없는 펜으로 기록된 이곳에서 발견하지 않았더라면 저는 아마도 이런 식의 표현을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작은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노라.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불경건한 자들을 향하여 불타는 그 진노에 비하면 작은 것입니다. 그리고 필요한 정도 이상을 결코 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본문을 읽으면 그것이 작은 진노여야 하는 이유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선 그 진노는 자기 아내를 향한 남편의 진노이기 때문입니다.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너를 지으신 이가 내 남편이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선하신 주여, 당신이 저에게 화를 내실 수 있지만 당신은 여전히 남편이십니다. 당신이 잠시 저를 잊으실 수는 있지만 당신은 성실과 인자하심으로 영원히 저와 정혼하셨습니다. 당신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을 미워하노라. 자, 여러분, 택하신 자들을 향한 주의 진노는 반역한 신하들을 향한 왕의 분노가 아닙니다. 또한 자기 원수를 미워하는 상대방의 적개심도 아니고 오히려 부드러운 시기심, 곧 신부가 나쁘게 대할 때에 사랑하는 신랑이 가지는 부드러운 질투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레미야서에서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자기 백성에게 고통을 주시는 곳에서 그분은 동시에 자기 사랑을 보이시며 또한 탄식하십니다. 예레미야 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노라.
자, 또한 그 진노는 친히 구속하신 자들을 향하신 구속주의 진노임을 기억하십시오. 팔 절 끝부분에서 우리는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라고 하신 선언을 대합니다. 그 진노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며 여전히 그분은 값을 치르고 사신 것을 얻으려고 힘을 발휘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잃어버리기에는 너무나 귀하다고 여기십니다. 진노하실 때에도 여전히 범죄자를 속량한 그 피를 기억하시는 분의 노여움은 작은 노여움이 아닐까요? 오 구주시여, 하나님의 아들, 나의 주, 나의 생명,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주여, 비록 제가 당신의 얼굴에서 미소를 볼 수 없다 하여도 저는 여전히 당신의 손에 있는 상처들을 볼 수 있습니다. 비록 제가 저의 마음에 성령으로 부어지는 당신의 사랑으로 황홀경에 빠지지는 못해도 그럼에도 저는 창이 당신의 심장을 찔렀을 때 당신의 사랑이 상처 입은 고귀한 옆구리에서 흘러나온 것임을 압니다. 여러분, 여기에 구름 아래에 있는 자들을 향한 위로가 있습니다. 구속주께서 고난의 대가를 치르고 속량하신 자들에게 자기 얼굴을 가리시는 때의 진노는 작은 것일 뿐입니다. 자, 더 나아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의 노여움에 대하여 십 절 끝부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자, 히브리어로 그 구절은 이와 같습니다. 너를 측은히 여기는 여호와가 말한다. 자, 그 진노는 애정과 동정심을 가지신 분의 진노이기에 그분이 내리실 때에도 여전히 그분은 측은히 여기십니다. 그것은 회초리를 들고 자녀를 때릴 때에 자녀보다 더 큰 아픔을 느끼는 아버지의 노여움입니다. 아버지가 매를 들어 자기 자녀를 소리내어 울게 만들 때 그의 마음은 찢어지는 것만 같습니다. 그것은 사랑과 조화되는 진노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자, 우리에게 매를 대시는 분의 손에는 우리의 이름들이 새겨졌으니 우리를 아프게 하는 그 회초리에는 긍휼의 마음이 깃들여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다루는 것에만 오래 지체할 수 없으니 이제 우리는 그분의 넘치는 진노라고 표현된 것이 전혀 가혹한 처분이 아니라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자, 본문이 무엇라고 말합니까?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다.
자, 주의 얼굴이 악을 행하는 그들을 향하여 그들을 지면에서 끊어버려 기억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은 내가 노한 얼굴로 그들을 보았다 라고 말하지 않고 오히려 내 얼굴을 네게서 가렸다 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것이 고통스러운 것임을 인정하지만 묵상해보면 달콤한 부분도 있습니다. 왜 그분이 얼굴을 가렸을까요? 그 이유는 그분 얼굴을 보는 것이 우리에게 즐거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얼굴은 사랑의 얼굴입니다. 만일 그것이 진노의 얼굴이라면 그분은 잘못을 행한 자녀에게서 그 얼굴을 가리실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만일 그것이 화난 얼굴이고 그분이 우리를 징계하기를 바라신다면 그분은 그 얼굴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바는 이것입니다. 그분이 얼굴을 가리시는 이유는 그 얼굴이 영원한 사랑으로 너무나 밝게 빛나기에 그 얼굴을 보게 되면 우리가 어떤 징계도 느끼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감추어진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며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은 스스로를 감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외적인 어둠에 빠질 수도 있고 으스러뜨리는 쇠몽둥이의 타격을 느낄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분의 언짢은 기색을 대하는 것은 잠시뿐임을 기억하십시오. 시편 백삼 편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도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고 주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며 그분이 우리를 바로 잡으실 때 낙심하지 맙시다. 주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자들을 징계하시고 그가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실망하지도 말고 우리의 하나님을 불신하지도 말며 우리가 그분의 큰 진노의 대상이라고 생각하지도 맙시다. 정녕 그럴 때 우리는 그분의 아버지로서의 노여움을 느끼는 것일 뿐이며 그것은 그분의 지혜롭고 깊은 사랑의 한 형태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빠뜨릴 수 없는 말은 이것입니다. 즉, 그분의 작은 진노는 영원한 사랑과 완벽하게 조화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작은 진노로 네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자, 주님은 약속을 하실 때 영원한 인자함으로 가득하십니다. 왜냐하면 만일 여러분이 어떤 사람에게 사랑할 것이라고 약속한다면 여러분은 이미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읽어드린 약속은 오직 사랑이 동기가 되어야만 할 수 있는 약속입니다.
자, 하나님이 잠시 얼굴을 가리셨다고 느끼는 당신이요, 그분이 영원한 자비로 당신을 긍휼히 여기리라고 약속하셨다면 그분의 가슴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이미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천부께서는 자기 자녀를 쓰다듬으며 어르실 때와 마찬가지로 그 자녀를 징계하실 때에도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백성은 친교의 산봉우리에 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환난의 용광로에 있을 때에도 그분에게 너무나 귀한 존재입니다. 그들은 그분이 그들을 죽이실 때조차 그분에게 귀하며 그분의 격렬한 노여움이 그들의 기쁨과 모든 소망을 파괴하는 듯이 보일 때에도 그분이 그들을 자기의 손에 올려놓으실 때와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주님의 사랑은 바다 물결처럼 요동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확고한 사랑은 큰 산처럼 견고하게 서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언덕처럼 안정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고통이 크다고 해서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기를 중단하셨다고 여기거나 당신을 덜 사랑하신다고 판단할 권리가 당신에게는 없습니다. 그와 반대로 사람에게 닥칠 수 있는 모든 고통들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한꺼번에 닥친다 해도, 하나님이 일으키신 파도와 물결이 그를 엄몰한다고 해도, 그리하여서 그가 깊은 고통의 자리로 내려가 땅의 빗장이 영원히 그를 가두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래서 그 한 줄기의 빛도 그에게 비치지 않고 오히려 유혹으로 괴롭힘을 당하고 사탄에게 고문을 당하며 사람들에게는 버림을 받는다 해도, 그리고 몸과 영혼이 모두 슬픔과 고통에 처한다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은 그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한 징표일 뿐이며 그 사랑이 그에게 지극한 복락을 주기 위한 과정의 일부일 뿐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최악의 상태에 있는 믿는 자에 관하여 진실로 최대한 어둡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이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내가 작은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노라. 오 하나님의 자녀들이여, 여러분은 이 말씀에 의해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거룩한 보혜사께서 이 하늘의 진리를 여러분 영혼 속에 심어주시지 않으면 여러분이 그런 위로를 얻지 못할 것임을 저는 압니다. 저는 제 자신의 부족한 방식으로 그 진리들을 말할 수밖에 없지만 그분은 능력으로 그 진리들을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 작은 진노 아래에 있을 때 우리의 의무는 그것을 느끼고 그 문제에 대해 슬퍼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자신을 살피고 우리의 죄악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불신앙으로 주의 명예를 훼손해서는 안 되며 마치 속죄가 실패하여 우리가 이전처럼 진노의 자녀였던 상태로 남겨졌다고 여겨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율법 아래에 있지 않으며 따라서 율법이 촉발하는 진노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유죄로 여겨지지 않으며 따라서 그분의 큰 진노를 일으키는 불쾌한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이 점을 기억하고 주의 징계를 당하는 동안 용기를 내도록 합시다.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의 부패함을 철저하게 깨닫게 하시고 또한 죄된 습관을 버리게 하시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를 낮추시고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실 때가 있습니다. 은혜를 거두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이때에도 여전히 동일하게 자녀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사실 아무리 작은 고난이라 해도 겪는 우리는 참 죽을 것 같은 고통이고 힘겨운 일들이지요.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그것은 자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호의에서 나온 것이고 결국 우리에게 지극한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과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더욱 깨닫게 해주시고 또 고난이 크고 많을수록 우리에게 위로도 더욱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죄악되고 연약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기 위하여 그 베푸시는 어려움의 때가 있는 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로 더욱 겸손하고 경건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징계이든 연단이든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시는 그때에 소망 가운데서 말씀과 기도 그리고 성령의 위로 속에서 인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